돈을 벌기 위해서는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돈을 얼마나 벌어야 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벌어야 하는지 등을 생각해 보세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시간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일정한 시간을 예약하여 일정한 루틴을 유지하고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상적인 업무나 공부, 연구를 통해 전문성을 쌓고 더 나은 결과를 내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돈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하며 투자를 잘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일상적인 생활에서 주의력을 집중하고 업무나 공부를 할 때는 방해되지 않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창의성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하여 새로운 시장을 발굴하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실패와 성공을 겪으며 자신의 경험을 쌓고 다양한 분야에서 경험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협력이 필요합니다. 사회적인 관계망을 구축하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여 더 큰 성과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선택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어서 경쟁력을 강화하고 고객들의 신뢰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인내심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며 끈기를 갖고 계속해서 노력,